여기가 바로 힙한 힙지로.
아, 영문은 어떻게 하지? 아.
보라색, 주황색, 분홍색. 치키라, 치키라, 치키라요. 여기가 그 말한 힙지로. 안녕하세요. 온,
운.
세온. 찍었어요.
나오니까
언니는 비빔칼국수, 나는 수제비.
알 것 같아. 뭔 말인지.
이건 비빔국수. 이건 나의 수제비. 자체 돌아가는 거. 서울에 정신사나운 시계집.
으로 올리면 더 힙하지.
오, 힙한 조명상가. 여기가 바로 힙한 힙지로. 호랑이 카페. 그 다음 어디다? 커피 어, 다 흘렸어. 호랑이 커피. 에서 밥 먹고 싶. 힙한 언니의 사진. 힙한 호랑이.
네, 뜬 건데.
호랑이 기운이 솟아나는 가방. 청계천. 힙라인과 함께 있는 청계천.
거기에 그런 안녕하세요 운이라는 게 있어.
안녕하세요.
어, 그걸로 설정하면 돼.
나는 송민호 닮았는데? 와, 파란색, 노란색, 초록색, 보라색, 주황색, 분홍색. 와, 치키라, 치키라, 치키라요. 힙지로. 돈을 줘야 돼요?
응. 아, 영문은 어떻게 하지?
안 돼, 안 돼.
아.
어, 천 원, 이천 원, 삼천 원. 언니 저 삼천 원 주고 가요.
그래서 여기서 저 view로 찍는 거야.
나 몰랐어.
죄사함을 받으십시오.
종료. 안녕. <laughs> 발연기.
<laughs> 아니 밤에 조명 들어오면 진짜 귀여울 것 같아.
초록색이었으면 좋겠다.
그지?
그린다방이니까. 있잖아. 내 옷이랑 어울리는 반지, 호랑이 카페랑 어울리는 반지.
찍는 거야 나. 찍는 거 중에.